경기도 내 공공의료원의 유일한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대학병원에서 교수로 일하던 어, 제가 공공의료원에 온다고 얘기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공공의료원에서 흉부외과 의사를 일하면서 그 제 인생의 어떤 시점에도 느껴보지 못했던 보람과 자긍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대비를 못했던 코로나 팬데믹이 왔을 때 지역의료원, 시립의료원으로서는 아주 예외적으로 경증 환자는 물론 중증 환자 모두 아울러서 진료를 아주 도맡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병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하필 성남시 의료원이냐? 어, 병원에 건물이 있다고 중환자 진료를 바로 할 수 있거나 감염 환자, 격리 환자를 바로 볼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격리병실을 갖춘 병원을 짓는 데는 최소한 삼, 사 년 이상이 걸립니다. 중환자를 볼 수 있는 인력도 있어야 되겠죠. 성남시 의료원에는 중환자만 보는 인력이 의사 인력만 아홉 명이 있죠. 처음에 우여곡절이 많았지 않습니까? 결국에는 그런 반대를 무릅쓰고 시민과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었다는 병원이 지금 이런 아무도 예상 못한 시기에 이렇게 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공공의료의 존재 가치라는 건 그런 데 있는 거거든요. 이재명 후보와 성남 시민들이 문턱이 없는 병원, 누구나 고품질 의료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 성남시 의료원이 설립되게 됐고요. 성남시 의료원이 비록 시립의료원이지만 공공의료에서 새로운 지평과 비전을 제시하는 병원으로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앞으로 설립이 될 여러 시립병원의 롤모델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을 살리는 정책을 펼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합니다.